네, 양평에서 <laughs> 작업하고 있는 진형주입니다. 전시 제목은 나의 마음은 당신의 풍경입니다 이고요. 제가 본 풍경과 제가 본 그 소소한 순간들이 관람자가 봤던 그 풍경과 순간들과 같다라는 의미의 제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장소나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상황을 봤을 때 얻었던 감동, 그걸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또 관람자들이 봤던 풍경과 어떤 상황, 감동적인 상황들이 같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지었고요. 풍경하고 인물을 저는 되게 같은 동일선상에서 다루거든요. 보거든요. 그래서 풀도 마찬가지고 인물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평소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대한 사건이 아니고 스치고 지나가는 어떤 하나의 표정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자연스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인물이든 풍경이든 그런 순간이 우리 삶의 소소한 그 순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제 작품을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작품을 보시게 되면 느껴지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구상과 추상이 같이 있는 느낌, 그리고 풀과 인물이 같이 그려지는 느낌, 풍경과 인물이 같이 그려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이미지의 다름일 뿐이지 사실은 다 같은 것으로 보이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저는 인물을 풍경처럼 보고요, 풍경을 인물처럼 봐요. 그래서 워낙 그림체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즉흥적이고 머릿속으로 그린 다음에 즉흥적으로 그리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보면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터치가 조금 이렇게 거칠고 조금 이렇게 사이사이가 떨어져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구상으로 사진을 보고 그렇게 처음 시작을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그리다 보면은 이게 추상화가 돼요. 추상처럼 보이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메인 작품이 두 작품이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풍경을 보고 그린 저의 그림체와 인물을 보고 그리는 그림체는 사실은 거의 되게 비슷하거든요. 작가의 태도를 가지고 작품을 표현했을 때, 그림을 표현했을 때 많은 분들이 그 작품을 보시고 공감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거기 안에는 그 관람자분들이 찾지 못했던, 발견하지 못했던 좋은 순간들을 어떻게 보면 작가들이 대신해서 표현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공감하시거나 위로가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본 풍경, 아니면 그 다시 순환돼서 자라나는 풀 하나, 언젠가 제가 만났던 소중한 사람, 가족, 그 존재들이 소중하다는 얘기거든요. 제 작품은. 그래서 그것을 만든 분들이 보시고 내 인생도 소중해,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목표가 있어요.